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거성푸드의 캥거루 장각살, 사태살, 500g 1팩, 8% 할인된 6,900원에 득템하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캥거루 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뱃살 걱정 이제 그만. 혈액순환을 돕고 위장 건강까지 생각한 지방 제거 다이어트 티백이 놀라운 가격으로 체내 습기 제거에 도움을 주는 율무와 전통차의 만남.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국산 표고버섯을 정성껏 말린 한스푼푸드 건표고버섯 200g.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향을 즐겨보세요. 건강한 밥상에 깊은 맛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5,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매콤함이 땡길 땐 NK협동조합 하노이땡초 고춧가루. 베트남 햇볕 아래 자란 땡초의 매운맛이 입맛을 돋우죠. 16% 할인된 가격으로 300g 푸짐하게 즐겨보세요. 신선한 오이, 고추, 열매채소 요리의 찰떡궁합. 1위입니다. 백종원이 매콤 콩나물 불고기 2인분. 간편하게 뚝딱 맛있는 한 끼 완성하세요. 신선한 재료와 매콤한 양념의 환상적인 조화. 오늘 저녁은 맛있는 밀키트로 든든하게 채우세요. 지금 바로.